자, 수능특강 물리2 30페이지 9번 문제인데, 자, A가 여기서까지 가는 시간을 T, B가 여기서 내려오는 시간을 T라고 해서 여기서 지금 만나는 상황인데, 요게 45도이니까 B가 내려가는 걸 먼저 봤을 때 요 길이를 S1이라고 하면은 B는 빗면으로 내려오려는 가속도가 G sin 세타, 그래서 G 45도 하면은 2분의 루트 2 G가 되고, 그렇다면은 이 S1은 V0t가 V0는 0, 즉 2분의 1 AT의 제곱 해서 요렇게 S1이라는 값을 구할 수가 있고, 자, 요게 S1이면은 이게 45도니까 요 길이, 요 길이가 요렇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치? 그래서 요 길이가 4분의 1 GT 제곱이고 45도니까 요 길이도 4분의 1 GT 제곱이라는 것까지 1번을 이용해서 요 길이, 요 길이를 찾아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3번은 이제 수평거리에서 요게 2L인 이유는 여기서 지금 얘의 속도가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요 길이가 4분의 1 GT제곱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지금 이쪽 방향으로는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으로 움직이니까 초기 속도 2분의 루트 2 V0t 등속으로 플러스 요 길이 A가 요까지 간 거리가 요 값이고, 그 다음에 원래 구해놨던 요 값을 더한 게 전체 총 수평 방향의 2L이다 라고 한 거고, 그 다음에 수직 방향으로는 전체 이 길이가 L이고 이 길이에서 L을 뺀 이 4분의 1 GT를 뺀 요만큼에 해당하는 요 길이가 바로 A가 수직으로 올라간 거리하고 같기 때문에 A가 수직으로 올라간 거리는 2분의 V0t 마이너스 2분의 1 GT의 제곱, AT의 제곱에서 가속도가 이렇게 G로 작용하니까, 그래서 A가 수평으로 올라간 요 거리와 그 다음에 L에서 4분의 1 GT 제곱을 뺀 요 값이 같다라고 해서 식을 요렇게 정리하면 요 식과 요 식을 연립하면은 요 값과 요 값을 찾을 수 있고, 여기서 t를 구해서 최종적으로 여기다 t에다 집어넣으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v0 값은 2분의 루트 3 루트 gl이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. 짜잔!